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요일 저녁입니다. 목요일 저녁도 우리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양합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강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물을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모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누가복음 팔 장 사 절로 팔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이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각 동네 사람들이 예수께로 나와 큰 무리를 이루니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그 씨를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밟히며 공중의 새들이 먹었고 더러는 바위 위에 떨어짐에 싹이 났다가 습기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 떨기 속에 떨어짐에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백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외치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밭이 문제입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 제목입니다. 씨 뿌리는 비유에서 문제는 씨나 농부가 아니라 밭입니다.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죠. 또 씨 뿌리는 농부는 하나님입니다. 씨와 농부는 완벽합니다. 얼마나 많은 열매를 거둘 것인가는 순전히 밭의 상태에 달려 있습니다. 오 절 말씀을 보니까 씨 뿌리는 자가 그 씨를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밟히며 공중의 새들이 먹어버렸고, 길가의 밭은 딱딱합니다. 씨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들어가지 못하는 씨가 길가에 있으니까 새들이 와서 먹었습니다. 육 절에 보면 더러는 바위 위에 떨어짐에 싹이 났다가 습기가 없으므로 말랐고 라고 하죠. 돌밭은 그 흙이 있어요. 있는데 그 아래가 바위라는 겁니다. 바위 위에 있는 얇은 흙이 영양을 공급할 수 있는 것의 전부입니다.
그 위에 떨어진 씨는 얼마 있다가 말라버렸습니다. 자, 칠 절에 보니까 더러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짐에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라고 하죠. 자, 가시떨기가 있는 곳에 떨어진 씨는 가시가 기운을 막아서 자라지 못하게 했다고 합니다. 이런 이유로 열매를 맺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좋은 밭에 떨어진 씨는 그곳에서 백 배의 결실을 보았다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농사는 씨의 영향을 참 많이 받습니다. 또 농부가 잘못 관리해서 생기는 문제가 참 많죠. 밭은 일반적으로 양호한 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수확은 밭에 의해서 결정됩니다. 씨와 농부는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입니다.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씨를 받고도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은 사람들의 마음 밭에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딱딱한 마음과 바위같이 단단한 마음, 여러 가지 염려와 근심의 가시가 있는 마음에서는 아무런 결실을 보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씨지만 결실하지 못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기본적으로 백 배의 수확을 합니다. 적으면 육십 배, 또는 삼십 배의 결실을 하죠. 이렇게 결실을 보는 견실한 씨입니다. 이런 수확을 사람들은 하지 못합니다. 왜 그런가요? 문제는 밭입니다. 좋은 밭에서만 이런 수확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상한 마음, 완악한 마음, 불순종하는 마음에서는 아무런 열매를 얻을 수 없습니다. 그런 마음을 갈아엎어서 부드럽게 해야 합니다. 그럴 때에 말씀의 씨가 마음속에 안착됩니다. 심겨진 말씀대로 순종해야지 자랍니다. 마음에 들어간 씨는 싹이 되어 나오고 꽃이 피고 많은 열매를 맺게 됩니다. 마음의 밭이 부드럽게 되면, 수용할 수 있는 마음이 되면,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이 되면 나의 삶을 통해서 놀라운 결실이 맺힙니다. 내 마음의 밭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딱딱해진 곳을 뒤집어 엎어서 부드럽게 해야 합니다. 돌과 가시 떨기를 걷어내야 합니다. 부드러운 마음이 되어질 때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니까 결실이 어디에 달려 있습니까? 씨와 농부가 아니라 밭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내 마음의 밭이 좋으면 많은 결실을 맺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적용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씨가 아니라 밭이 문제입니다. 얼마나 좋은 밭을 만드느냐에 따라 수확이 결정됩니다. 내 마음의 밭을 좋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면 많은 수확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내 마음에 거치는 것들, 돌이라든지 딱딱한 것, 또 가시덤불 같은 것을 어떻게 치우겠습니까? 목요일날 기도 제목입니다. 연로하고 약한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건강과 평안을 위해서 기도가 필요합니다. 또 목요일은 친척들과 친구들을 기억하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한 번씩 그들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또 성경 읽기 있는 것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